이공이공 일 학기 기말고사 분당 서현고 십 번, 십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가는 어떤 세포의 구조를, 나는 근육세포 안에 있는 F에서, 자, F 됐죠? 일어나는 반응을 나타낸 것이다. 자, F 먼저 한번 볼까? F. 자, 그림 보이니까 이거 됐죠? 동그란 거다 꼬불탕 꼬불탕 돼 있죠? 이거 뭐였더라? 미토콘드리아. 그죠? 자, 미토콘드리아 얘기네. 그래서 에이에프 중에는요, 골지체, 리보솜, 소포체, 세포막이 있고요. 기역 니은은 산소 또는 이산화탄소래. 미토콘드리아 뭐하니? 세포호흡. 그죠? 됐어? 들어가는 게 누가 들어가는 게? 어, 산소, 산소. 그죠? 나가는 게 이산화탄소. 그죠? 이렇게. 끝났지. 그럼 A, B, C, D 체크할까? E까지 체크합시다. 자, A 뭐니? A 이거. 주머니 모양 납작한 거. 그죠? 요거? 어, 됐죠? 요거 뭐지? 골지체. 됐죠? 그 다음에 D 볼까? D. 자, 점, 점, 점. 그죠? 리보솜. 됐죠? B는 점이 붙어있는 주머니 모양 같은데 얘는 떨어진 데는 연결돼 있죠. 그죠? 요거 뭐였더라? 소포체. 소포체. C. 바깥쪽이네. 세포막. 됐죠? E. 안쪽이야? 어딜까 이거? 핵 쪽이겠다. 핵 쪽. 그죠? 핵. 됐죠? 됐죠? 한번 체크할까? 자, 골지체 있었죠? A에. 리보솜 있었죠? D에. 그죠? 소포체 B에 있었네. 세포막. 그죠? 어, C에 있었죠. 그죠? 핵 쪽이 없는 것 같다. 그죠? 됐어? 어쨌거나 한번 해보자. 음. 자, 십 번에, 십 번에 A부터 F에 대한 설명. A와 B는, 자, A가 골지체였고요. B가 소포체였어요. 세포에서 만든 단백질을 C의 외부로, 됐죠? C의 외부로. 자, C가 막이지, 막. 아, 막의 외부로 내보내는데 관여. 그렇죠. 맞는 말입니다. 될까? 요거 기억날까? 단백질, 여기다 쓸게요. 단백질 합성 및 분비. 단백질 합성 및 분비 경로. 했던 기억날까, 우리? 리보솜에서 만들어서요. 소포체, 수송, 골지체, 자, 지나서 나중에 세포 밖으로 나가죠. 그치? 순서를 좀 최대한 줄인 거야. 그죠? 줄여도 리보솜, 소포체, 골지체는 알아야죠. 그죠? 골지, 소포체 맞잖아. 그러니까. 그죠? 맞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단백질의 대표가 어, 효소나 호르몬이 있는 거고. 기억 맞아요? 이번에 D의 유전 정보가, 자, D가 리보솜이죠. 리보솜. 리보솜의 정보가 이상하다. 그죠? 이상하다. 틀렸다. 그죠? 어디의 정보가? 핵, 핵. 핵이 E죠. E의 정보가. 그죠? E의 정보가 리보솜으로 가는 거지. 엠알엔에이가 복사해서 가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제 D번에 리보솜에서 단백질을 만드는 거죠. 어쨌거나 틀렸네. 정보는요, E에 있죠. 핵에 있어야죠. 그죠? 틀렸고.
디귿번 F는 은행나무의 잎에서도, 자, 은행나무 잎에서도 F가 뭐였죠? 미토콘드리아? 관찰 안 되냐고? 돼요. 그죠? 조심해야 돼 이거. 됐죠? 왜냐면 우리가 항상 광합성은 식물이니까, 그죠? 엽록체. 호흡은 상대적으로 동물, 됐어? 미토콘드리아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근데 호흡은 둘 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엽록체는요 분명히 어디한테만 있어? 식물한테만 있는 게 맞아. 근데 미토콘드리아는 동식물 다 있는 거죠. 식물도 숨 쉬어야죠. 그죠? 관찰됩니다. F 식물에도. 되겠죠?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기말고사 분당 서현고 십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